단원으로서 마지막 공연하셨잖아요. 그래서 저희 준수한 소리에서 마련한 게 있어서요. 지금 전달식, 증정식 이런 걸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
다시 또 글로 갈 거예요.
내용을 제가 읽어드릴게요. 소리꾼 김준수님, 아름다운 비상을 기원하며 13년간 중립창극단에서 눈부신 활약을 보여주신 김준수님께 깊은 감사를 전합니다. 그동안 빚어오신 찬란한 소리와 연기의 감동은 우리의 가슴속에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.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가는 지금 한계 없는 예술로 우리 소리의 새로운 역사를 열어가시길 기원합니다. 2025년 12월 31일 소리꾼 김준수 공식 팬카페 준수한 소리 드림.